내 통장에 있던 돈이 단 몇 분 만에 몽땅 사라진다면 어떨까요? 해킹은 뉴스 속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당장 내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무서운 건 이 모든 게 휴대폰 속 이 버튼 하나로 시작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삼성폰에서 계좌, 개인정보 유출을 막는 6가지 필수 설정을 알려드립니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 한 번만 해도 장기간 안전을 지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녀들도 모르는 꿀팁 자녀들과 함께 공유해 보세요. 첫 번째로 잠금 화면입니다. 저는 예전에 카페에서 노트북으로 일을 하다가 잠깐 화장실을 다녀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자리로 돌아와 보니 제 휴대폰 잠금 화면에 은행에서 온 인증번호가 딱 떠 있는 거예요. 잠금 화면은 편하긴 하지만 은행 알림이나 인증번호, 심지어 일부 개인정보가 그대로 노출됩니다. 이게 잠깐의 빈틈으로 새어나가면 누군가는 그 정보를 이용해 계좌 이체나 로그인까지 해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건 아예 안 보이게 막아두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설정 방법 알려드릴게요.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설정 아이콘이 보입니다. 알림, 잠금 화면 알림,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다면 사용 중으로 눌러주세요. 알림 내용 숨기기도 함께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알림이 와도 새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정도만 뜨고 구체적인 내용은 잠금을 해제 후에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병원이나 지하철 같은 공공장소에서 개인정보 노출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예전에 다운받아 놓은 쓰지 않은 앱들 하나씩 있으시죠? 손주들이 와서 이것저것 깔아둔 앱도 있을 테고요. 저도 배달 앱을 한번 쓰고 그대로 놔둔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앱이 사진, 위치, 주소로까지 접근 권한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앱은 내가 쓰든 안 쓰든 권한이 살아있는 한 계속해서 내 기기 안의 정보를 읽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앱일수록 업데이트가 안 돼서 더욱 보안에 취약합니다. 그래서 이런 앱은 권한을 자동으로 초기화해 두는 게 좋습니다. 지금부터 방법 알려드릴게요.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세요. 설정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를 눌러주세요. 앱 보안, 앱 보호, 상단에 점 3개를 눌러 들어가 주세요. 사용 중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두면 악성 소프트웨어나 의심스러운 활동이 있는지 정기적으로 확인하고 문제가 있을 경우 경고 알림음이 오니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걸어두는 셈입니다. 다음은 택배 문자나 부고 문자가 오는 경우 난감하시죠. 확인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도 되실 텐데요. 요즘 휴대폰에 악성 파일이 깔리는 범죄 때문에 문자 URL을 열어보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문제는 분명 내가 누르지 않았는데도 앱이 열려버리는 경우예요. 이건 URL 미리 보기 기능이라는 것이 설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르지 않았는데 열릴 수 있다는 것이 더욱 위험합니다. 해결 방법 알려드릴게요.
메시지로 들어가세요. 점 3개를 눌러주세요. 설정, 추가 설정, 연락처에서 보낸 웹링크 미리 보기를 해지해 주세요.
이렇게 해두면 직접 누르기 전까지는 어떤 링크도 열리지 않아 실수로 위험한 사이트에 접속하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요즘은 어른들도 카카오톡 많이 하시죠. 혹시 단톡방에 올라온 사진이나 문서가 내가 누르지 않았는데 이미 저장되어져 있었던 적 있나요? 저는 여행 모임 단톡방에서 받은 파일이 분명 누른 기억이 없는데 그냥 휴대폰에 들어와 있어 당황한 적 있었거든요. 메신저를 통해 퍼진 악성 파일이 자동으로 저장되면서 같은 방에 있던 수천 대의 스마트폰이 동시에 감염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공유된 파일 자동 다운로드라는 기능 때문인데요. 이것 또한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카카오톡을 실행합니다. 오른쪽 아래 점 3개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오른쪽 위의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누릅니다. 메뉴 중에 채팅을 선택합니다. 미디어에 동영상 말풍선, 자동 재생 모두가 있습니다. 회색으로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메시지 앱에서 볼게요. 점 3개 눌러주세요. 설정, 추가 설정, 멀티미디어 메시지, 자동 다운로드를 회색으로 눌러주세요.
이제 사진이나 문자가 와도 자동으로 내려받지 않고 내가 직접 눌러야 열리게 됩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기능이라 무심코 지나치기 쉬운 기능 중 하나인데요. 바로 클립보드라는 겁니다. 문자나 카톡으로 집 주소나 계좌번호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적 있으시죠? 일일이 입력하지 않아도 그냥 복사 붙여넣기만 하면 되니 정말 유용한 기능 중 하나인데요. 그런데 복사한 내용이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복사한 내용은 클립보드라는 곳에 그대로 남아 있어요. 저도 확인해 보니 예전에 복사했던 주소, 카드 번호까지 그대로 남아 있더라고요. 우리가 복사한 거의 모든 내용이 이 클립보드에 저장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실제로 악성 앱이 클립보드에 접근해서 사용자가 복사해둔 카드 번호나 비밀번호를 빼내는 보안사고가 여러 차례 보고되었습니다. 예방이 최선입니다.
메시지 창을 눌러주세요. 문자 입력란을 누릅니다. 상단에 클립보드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지우고자 하는 항목을 하나씩 선택해서 상단 위에 휴지통에 버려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클립보드는 하나이니 카카오톡이나 문자 어디에나 한 군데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 확실하게는 휴대폰 설정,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제어 및 알림, 클립보드 접근 시 알림을 켜두시는 겁니다.
이렇게만 해두면 혹시 수상한 파일이 클립보드에 접근하려고 하면 바로 알림이 뜨기 때문에 즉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외출해서 친구에게 사진 한 장 찍어 보냈더니 너 부산 갔네? 하고 정확히 맞춰 깜짝 놀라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말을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알았을까요? 사실 요즘 스마트폰 사진에는 촬영한 위치가 자동으로 저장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사진 속 날짜뿐 아니라 GPS 위치까지 함께 기록되는 기능을 위치 태그라고 부르는데요. 예를 들어 집 앞에서 손주와 놀이터에서 노는 사진을 찍어 가족 단톡방에 보냈는데 그 사진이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거나 앨범에 올라가면 우리 집 위치가 고스란히 공개되는 거예요. 의도치 않게 사생활이 노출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만약 스토킹 범죄에 이용된다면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오겠죠? 예방은 간단합니다.
카메라 앱을 켜주세요. 상단의 설정, 설정 버튼이 없다면 아래의 점 4개를 눌러주세요. 설정, 위치 태그를 회색으로 꺼주세요.
그러면 앞으로 찍은 사진에는 위치 정보가 저장되지 않습니다. 이미 찍어둔 사진은 어떻게 하냐고요? 바로 보내지 마시고요.
메시지 앱을 눌러주세요. 점 3개, 설정, 추가 설정, 이미지 공유 시 위치 삭제를 켜주세요.
이렇게 해두면 위치 정보가 포함된 사진이라도 전송될 때는 위치 정보 없이 사진만 가게 됩니다. 혹시 사진이 외부로 퍼져 위치 정보 때문에 불안해 할 일이 없습니다. 오늘 배운 이 6가지를 적용하면 계좌와 개인정보 유출을 90%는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어렵지 않으셨죠? 작은 습관이 큰 피해를 막습니다. 영상 보신 지금 바로 휴대폰 확인해 보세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